껍데기인가? 닭껍데기?
닭껍데기. 지방. 튀김 지방.
진짜 맛있겠지만 살 엄청 찌겠다.
이것도 맛있는데. 먹을까?
뭐 먹고 싶어?
오빠 뭘 먹고 싶어?
먹으려면 닭껍데기 좀 먹어보자.
네, một phần như vậy.
저렇게 저울을 재가지고 딱 정량을 주네요. 저희는 작은 사이즈로 3만 동짜리 시켰습니다. 오, 여기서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뭔가를 만들어 주네요.
Ít cay thôi.
코스. <coughs> 아주머니가 웃으시네요. 또 내가 기침하니까. 한때 우리나라도 닭껍데기 되게 유행한 적이 있었거든.
응.
닭껍데기 사 먹으려면 줄을 섰어야 되고 엄청났어.
응.
엄청 한때 유행하다가 지금은 이제 다 다시 사그러들었는데. 와, 근데 여기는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양념해서 해주니까 뭔가 더 먹음직스럽다.
À, khỏi khỏi lấy túi thôi.
콩빵 콩빵. 어, 완전. <laughs> 가만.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운데?
뜨거운 거야?
뜨거워? 안 뜨거워. 이건 별미네요, 별미.
뜨거워.
미안해. 응. 바이바이.
아, 잠깐만. 아직 돈 안 줬어.
왜? 돈, 돈, 돈! <laughs> 뭐야, 이거. 서로가 아주 정신을 어디다 둔 거야. 야, 정겹다, 정겨워. 훈훈하다, 훈훈해. 재밌다. 아줌마 이렇게 하면 장사 못해요. <laughs>
Ngang lắm.
까먹으면 안 돼. 돈은 확실히 받아야 돼요, 돈. <laughs> 가만, 바이바이. <laughs> 그래도 우리가 착하니까 다시 돌아가서 돈 주지, 그지?
민망해.
아니야. 자, 일단은 반미 나왔고 소고기 내장 나왔습니다.
아니.
맛집이네. 내가 가끔은 이렇게 완전 현지식을, 그러니까 베트남 현지식을 먹어보고 싶었거든. 항상 깨끗한 식당이라든지 그런 데서밖에 잘 안 먹어가지고 완전한 베트남 느낌 못 느껴봤어.
길거리에 먹으면 위생 문제인데 만약에 진짜 로컬 뭐 어떤 입맛 어떤지 그거 길거리에 먹어.
약간 그런 내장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곱창, 곱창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합니다. 약간 어떤 맛이냐면 살짝 카레 맛도 나고요. 이렇게 딱 찍어 먹으면 꿀맛.
자기 이거 먹을 수 있어?
다 먹을 수 있어.
응.
불은 조금 오래 걸리네.
응? 불?
불 시켰잖아.
불 어디야?
소라? 소라 시켰어?
소라. 마늘 소라.
마늘 소라?
응.
좋아, 좋아. 자, 두 번째 음식 소라 되겠습니다. 저랑 타오가 해산물을 되게 좋아해서 이런 거 자주 먹어요.
오빠 해산물 좋아하긴 한데 속이 안 좋아하잖아.
먹으면 약간 설사하는 게 아직도 조금 있어.
그치?
근데 먹을 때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laughs> 줌 해줘가지고 한번 보자. 이거를 이거 싸랑 했네.
응.
먹어봐. 맛이 어떤지 솔직하게 알려줘.
맛있지?
맛있어? 계속 있지? 몇 개 더 잘라놓은 거지?
응.
난 또 설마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좀 잘라놓은 거를 이렇게 있어. 이런 맛은 한국에서 못 느껴봐가지고 더 좋다. 우와, 이거 대박이야.
음. 이거 이 부위는 마늘 맛 진짜 많이 나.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많이 나? 오.
난 그거 진짜 맛있어. 내가 좋아해.
만약에 집에 가서 배 안 아프면 여기 나중에 또 와야지.
<laughs>
<laughs> 그런가? 이게 하나에 5,000원이네요. 와, 가격이 좀 하네. 여기 카드 안 되나? 아, 계좌.
그죠? Ở đây có chuyển khoản không cô?
사실 우리가 20만 동 챌린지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첫 판에 33만 1000동이 나와가지고 <laughs> 당황스럽네?
갈까? 당황했어. 왜냐면 보통 나는 다른데 먹으면 25,000동 나왔는데.
지금 우리 오토바이 어디다 뒀어?
예.
뒤에 있어?
응.
가자 이제 그럼.
가자.
가자. 여기는 어디였다고요?
여기 사군.
사군의 이름이 뭐라고요?
Hẻm ăn vặt xóm chiếu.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여기는 근데 외국인들이 와서 먹기에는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로컬의 느낌을 느끼고 싶다 하실 분들은 한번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체험하는
체험. 자, 이렇게 오늘은 베트남 로컬 느낌 나는 곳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